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우리 처음부터 다시 찬양할게요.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아멘. 자, 우리 다음 나무엇과도
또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우리 처음부터 다시 찬양할게요. 나무엇과도
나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길 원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처음부터 다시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저희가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추워지는 만큼 모두가 건강할 수 있게 지켜주세요. 이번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저희가 살면서 매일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목사님 설교하실 때도 지혜 주시고 저희도 집중하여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온전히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눌 예배의 어, 주제를 자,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일월 달에 와서 계속 이걸로 하고 있는데 앞에 떨어지는 단풍을 보고 오늘의 주제를 맞춰보는 건데, 자, 자리에 앉아주시고, 자, 이거를 우리가 이거를 보고 할 때 저기 앞에 있는 노트북을 보고 맞춘다고 해서 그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야. 뭐 저거 보고 맞추면은 의미 없으니까 우리가 앞에 화면을 보고 앞에 티비를 보고 떨어지는 단풍을 보고 한번 예배 주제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빙글빙글 떨어집니다. 오! 엄청 빨리 떨어져! 엄청 빨리! 어, 사과 있는 것 같은데? 사, 사, 뭐, 채, 어, 어? 어, 최고의, 어? 최고의 감사인 것 같아? 그러면 조금 더 천천히 이 단계를 한번 돌려볼게요. 감의, 감의 최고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조금 더 삼 단계, 삼 단계를 돌려보면은, 네, 우리 친구들이 일 단계에서 바로 맞춘 것처럼 오늘의 예배에 함께 나눌 주제는 어, 최고의 감사입니다. 최고의 감사. 자, 우리가, 어, 오늘 십일월 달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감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십일월 어, 셋째 주일은 우리들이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에서 여기 앞에 우리 친구들이 하나하나 가지고 온 파인애플도 있고 호박도 있고 사과도 있고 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 그런데 어, 우리 친구들이 다 이거를 직접 농사를 어, 지어서 우리 친구들이 추수를 해서 가지고 온 것은 아닐 것이고, 어, 어? 정말로? 아, 할아버지 그 밭에서 가져왔구나. 알겠어. 그래서 오늘은 추수감사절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제 예배를 드릴 건데, 우리가 그 중에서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가 도대체 어떤 것일까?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게 최고의 감사일까? 우리가 물론 우리 친구들이 할아버지 집에서 따온 감나무는 오늘 이 여기 앞에 가지고 오는 것도 감사의, 감사라고 할 수 있어. 근데 이게 과연 이거를 가지고 온 게 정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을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래서 물론 이렇게 가지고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이러한 것, 뭐 귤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오는 것보다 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는 건 뭔지, 우리가 어떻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아, 정말 저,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정말 점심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이거에 대해서 어, 알겠어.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볼 건데, 오늘 우리가 지금 우리가 하-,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고 있죠. 우리가 지금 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준비물들이 필요하죠. 우리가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딸랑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생각했을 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들이 어떤 게 있을까? 돈? 돈이 왜 필요해? 예배드려. 어, 맞아. 가장 먼저 네, 성경책도 필요할 거고, 또 어떻게 필요할까? 헌금? 아니야. 헌금은 필수는 아니야. 뭐 헌금에 내가 용돈이 있으면은 하는 거고 없으면 안 해도 돼. 필수는 아니야. 어, 어, 그렇지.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필요한 예, 예배 순서도 볼 수 있는 주보도 볼 수 있고, 또 어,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이거는 마지막에 나와야 되는데 벌써 나와버렸어. 어, 맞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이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 맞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니까 이러한 그 피아노도 있어야 되고, 또 보면은 어, 열심히 은홍이가 이 박자를 맞춰주게 드럼도 필요하고, 또, 어, 마이크가 있어야 목사님이 큰 소리로 안 해도 우리 친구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는 거고, 노트북도 필요하고, 이, 이러한 여러 가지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당연히 마이크도 필요하고 피아노도 필요하고 성경책도 필요한데, 이 중에서도 우리가 이런 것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아까 승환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에게 가장 예배 드릴 때 필요한 준비물, 우리 친구들이 그 주일날 아침에 올 때 이 집에서 놓고 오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놓고 오면 안 되는 게 헌금이 아니라 오늘 주일날 교회 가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겠어. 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이걸 집에다가 놓고 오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나는 오늘 집에다 놓고 왔다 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다, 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을 호주머니 속에 다 이렇게 가지고 온 걸로 목사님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할 수 있는 게 예배인데, 그래서 예배를 그냥 아무 준비 없이 우리가 오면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아주시지도 않고, 아 뭐야 뭐, 뭐 쟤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왔는데 아무 준비 없이 왔어 이러면 하나님께서 안 좋아할 수 있어. 우리가 한여름에 우리가 물놀이 갈 때, 우리가 수영장 갈 때, 우리 맞다, 우리 그때 저번에 여름 성경학교 때 수영장 갈 때 어, 수영복 없으면은 물놀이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없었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도 필요한 준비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그 마음이 가장 첫 번째 되는 준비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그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그 감사의 표현을 담아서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직접 농사를 하는 건 아니죠. 우리가 뭐 호박 농사, 뭐 감 농사, 배 농사, 귤 농사, 사과 농사를 하지는 않지만 이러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정말 일 년 동안 아무 사고 없이 정말 건강하게 일 년 동안 잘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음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마음을 우리가 이렇게 과일로 이렇게 표현하면서 추수감사 주일로 보내고 있는데, 자 얘들아, 우리가 오랜만에 정말 하나님 말씀, 우리가 오늘 읽었던 하나님 말씀이 어떤 거죠? 오늘 읽었던 하나님 말씀 어, 어떤 책이죠? 시편이죠. 시편 백 편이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는 뭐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또 뭐가 있죠? 여호수아 등등 이렇게 많이 있고, 또 뭐, 어, 마태복음, 마가복음 이렇게 등등 있죠. 근데 우리가 다른 거는 마태복음 일 장, 이 장, 창세기 일 장, 이 장 하는데 오늘은 시편 몇 편? 네, 시편 백 편을 우리가 읽는데, 우리 친구들 성경을 보면서 아니 왜 그 다른 성경책들은 왜 우리가 성경책 몇 장 몇 절을 이야기할 때 다른 거는 몇 장이라고 하는데 왜 시편은 꼭 시편 백 편, 시편 일 편, 어, 왜 시편은 다른 성경책처럼 장이라고 하지 않고 편이라고 이야기할까? 이런 궁금증을 아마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이 가져보면 좋겠는데, 그래서 오늘은 시편에 보면은 시편은 다른 육십육, 다른 육십육 권의 성경 중에서 다른 애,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시편에 관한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아, 내 마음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나를 지금까지 사랑해 주셔서, 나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셔서, 나를 지금까지 어둠 가운데서 나를 구원해 주셔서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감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감사하는 마음을 노래랑 시로 이거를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오늘 볼 시편 말씀은 다른 성경 내용이랑 조금 다른 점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시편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시편은 어떠한 하나님 말씀이고 또 왜 시편에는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고, 그리고 시편은 누가 썼고, 우리 친구들 어, 시편 누가 썼는지 알고 있어요? 우리가 어, 마태복음은 누가 썼죠? 마태복음은 마태가 썼죠. 마태가. 마가복음은 누가 썼죠? 마가가 썼고, 누가복음은 누가, <laughs> 요한복음은 요한이 썼는데 시편은 누가 썼지? 모릅니다. <laughs> 어. 과연 어, 다윗만 썼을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시편은 누가 썼고 우리가 시편에 대한 좀 궁금한 것들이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영상을 통해서 아, 시편이 어떤 책인가, 또 왜 우리가 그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지 영상을 보고 나서 또 계속 이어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성경책은 읽을 때 창세기 일 장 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하는데 시편만 오직 시편 일 편 몇 절이라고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는요, 목사님이 시를 아는 건 아는데 다른 거는 다 한 사람이 썼어요. 마태복음은 마가가, 아니, 마, 마태가 쓰고 그렇게 했는데 시편은, 시편을 쓴 사람이 한 사람이 아니래요. 아까 우리, 아까 우리 친구가 이, 다솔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다윗도 있고 솔로몬도 시편을 썼고 모세도 시편을 썼어요. 모, 모세가 쓴 시편도 있고 또 누가 썼냐? 고라의, 고라의 자손들도 쓰고 여러 사람이 시편을 작성했다고 쓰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알지 못하는 이, 이름이 없는 무명의 작가들도 시편을 썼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그렇다 보니까 이 시편을 정확하게 한 사람이 쓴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이거를 했기 때문에 무려 시편은 총 몇 편이냐면은 백오십 편까지 있거든요. 백오십 편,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있는데 이 시편을 우리가 어, 시편을 읽을 때 일 편, 이 편, 삼 편 이렇게 이거 이야기를 한대요. 그래서 그 우리가 이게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마음, 감사를 올리는 찬양과 시, 우리 친구들 시 알죠? 시. 어, 우리가 학교에서도 동시 하잖아요. 동시 이렇게 글짓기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하나님 앞에 올라오는 감사의 시를 작성을 하고 감사의 노래, 우-, 우리가 그 노래말을 쓰는 사람 보고 어 뭐라고 하죠? 작사가라고 하죠. 그래서 이, 이 시편을 작사한 사람이 엄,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 장, 이 장 하지 않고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 일 편, 이 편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일 편, 일 편, 이 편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우리가 읽었던 시편 백 편 같은 경우에도 이 말씀을 보면은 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인데, 이 특별히 시편 백 편은 정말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마음을 온 마음을 담아서 이 쓴 게 이제 시편 백 편의 말씀인데, 그래서 우리가 이 시편은 총 몇 절로 되어 있었죠? 아까 일 절부터 일 절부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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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편 백 편은 일 절부터 몇 절까지 있었죠? 오 절까지 있었죠. 그래서 시편 아까 총 보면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있었는데, 그 중에서 그 이거를 보면은 하나님께 우리가 이 본문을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릴 때 최고의 감사 표현을 하고 있는데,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고 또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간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의 문, 궁정에 들어간다고 하는 거는 우리가 오늘 어, 예배 드리기 위해서 어디에 왔죠? 교회에 왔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예배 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온 것처럼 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고 감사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는 거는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성전에 어, 들어가면은 어, 누구한테 감사를 해야 될까요? 여기 맨 마지막에 어, 어, 노란색 동그라미로 쳐져 있는데 어, 그에게 감사하며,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는 누구죠? 하나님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총 우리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있는데 여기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우리가 우리 친구들 집에서 우리 친구들 집에서 나올 때, 집에서 오늘 교회로 오늘 향하는 발걸음 중에 너무 아 오늘 교회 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로 오니까 그 마음이 즐거워요, 즐겁지 않아요? 즐겁죠. 왜냐? 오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교회에 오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교회로 오는데, 그래서 우리가 아까 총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있었는데 자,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있었는데 일 절부터 삼 절까지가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옷을 갈아입고 세수하고 깨끗하게 머리 말리고 교회로 오는 이 마음을 담은 게 일 절부터 삼 절이에요. 그래서 일 절부터 삼 절 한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과연 오늘 우리 친구들의 마음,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나와가지고 교회로 오기까지 그 마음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거든요. 한번 우리 친구들 마음과 한번 똑같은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가르치는 양이로다. 아멘. 어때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교회에 올 때 그 마음과 이 말씀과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교회에 올 때 아까 우리가 예배 드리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준비물이 있는데 그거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이걸 집에다가 놓고 오면 안 되고 내 호주머니 속에 내 마음속에 잘 담아가지고 왔는데 그 마음을 어려운 시로, 시로 표현한 게 일 절부터 삼 절까지고 어? 그렇다면은 나머지 사 절과 오 절은 뭔가요? 봤더니 사 절과 오 절은 우리 친구들 이 부 예배 때 우리 지금 아래서는 이 부 예배를 지금 열심히 하나님 앞에 어른들이 드리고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친구들 성가대라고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사 절과 오 절은 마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성가대가 하나님을 향해서 그 정말 아름다운 악기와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그 찬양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사 절과 오 절은 마침 성가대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드리는 그 마음을 사 절과 오 절, 성가대 마음으로 이렇게 시로 표현한 게 사 절과 오 절이거든요. 한번 우리 다 같이 우리가 우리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선 성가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그 성가대의 그 마음으로 사 절과 오 절을 시로 표현한 거니까 한번 사 절 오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일, 우리가 시편 백 편은 정말 특별히 너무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시로 표현한 건데, 일 절과 삼 절은 우리가 그 집에서 신발 신고 나올 때 그 마음가짐, 하나님을 오늘 만나야지 그 마음을 정말 가지고 온 게 말씀이고, 그리고 사 절과 오 절은 우리가 정말 성가대가 되어서 여기 밑에 앉아있는 어른들만 성가대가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의 마음을 다만 이 말씀을 읽음으로써 우리 친구들도 다 성가대원이 오늘만큼은 일일 성가대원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가 일 년 중에 오늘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될까요? 안 되겠죠. 우리가 일 년 중에 오, 오늘만 감사하고 나머지 오십일 주는 감사하지 않으면 안, 안 되겠죠. 그 이유는 왜냐면 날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햇빛도 주시고 숨쉬게 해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니까 당연히 날마다 감사해야겠죠. 하나님께서 오늘만 우리를 어, 사랑하시고 내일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지 않나요? 아니죠. 오늘 사랑하고 오늘 사랑한 것처럼 내일은 아마 더 많이 사랑하실 거예요. 그, 그렇기 때문에 오늘만 이렇게 가져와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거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 년에 한 오백 번은 감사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 목사님 생각할 때 하루에 하나 감사하는 것도 아니고 최소 하루에 한 두 가지씩 감사하면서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러한 마음에 감사하고 또 우리의 그 감사를 받으실 분은 오직 다른 사람도 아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는 우리의 그 마음을 받으실 분은 여기 오 절에 나오고 있는 하나님은 선하시고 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고 하나님은 성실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직 하나님한테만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물론 엄마, 아빠, 학교 선생님, 우리 교회 선생님이 감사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보다 먼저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날마다 우리 아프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를 항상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하시고 내일도 또 다른 어떠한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떠한 나에게 감사함을 주실까, 또 내가 내일은 어, 어떠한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할 수 있을까를 날마다 우리가 잊지 않고 기대하면서 늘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늘 우리가 이 시편 백 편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날마다 성가대가 되는 것처럼 그 성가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높여드리고 귀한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laughs> 아멘. 자, 말씀 마치고 어, 기도하고 어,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